안녕하세요. 지금 7시 몇 분인데 이 시간에 일어난 이유가 저희 물탱크에 물이 바닥나서 다시 맨홀 뚜껑 열러 가요. 점장님이랑 함께 다시 맨홀 뚜껑을 열어야 돼요. 정말 너무 힘드네요. 인류를 위해서 하나, 둘, 셋.
구하자. 하나, 둘, 예인아, 내가 할게. 너 어디가? 자, 하나, 둘, 셋. 아이씨, 안 걸려, 안 걸려. 어제 어떻게 했어? 아! 뒤로. 됐어. 아! 나도 내려갈게. 아! 나 내려간다.
조심히 갔다 오세요.
아, 지하세계. 아.
인류를 위해서
어! 어!
이것도 열어야 돼요. 너무 힘들어요. 이제 물 나오겠죠? 응? 물이 안 나와요. 1시간 동안 고생을 했는데 이게 어떻게... 저희 이거 막만 해놓고 났어요.
어우, 씨.
햇빛 좀 쬐러 나가려고. 날씨 좋아요.
저희 도망간다. 어디 가요? 어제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닙니까?
안집 애들도 낮부터 씨 산 올라가서 술 먹으려고.
촬영 중입니다. 네.
촬영 중입니다.
그러면 안 돼. <laughs> 산에 올라가서 그렇게 술 먹고 그만 취사하면 안 돼. <laughs> 아, 어제 먹었던 볶음밥의 흔적인 건가? <laughs> 밥이 들러붙어 있네, 습으로.
원장님 계속 촬영하고 있는데 욕하네요. 편집할 거 많아지게.
<laughs>
그냥 넣어, 씨발. <laughs>
많이 드세요. 차린 건 없지만.
맛있다. 맛이 하필 내 김치에 대박 나네.
비싼 거야?
의자에 비하면 싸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아이 뭐 하루쯤은 안 씻어도 되죠.
아,
누군가 그걸 열면 큰 선물이지 않을까요? <laughs> 불멍하러는 오고 싶어요.
불멍만. 오늘 캠핑 어떠셨어요?
어제죠. 특별한 경험이었죠. 야외에서 숙취 만나는 거 특별한 거죠. 아, 우리끼리 가족끼리 같이 오는 건 좋죠. 우리 패밀리.
아.
미랑컬 패밀리. 근데 혼자는 안 오게요.
<clears throat> 양말에 뭘 그렇게 흘렸어요?
에? 아, 이거 흘린 게 아니라 이거 다 흙 묻은 거예요. 줄무 생겼죠? <laughs>
와우.
와.
얼룩무늬네요.
예. 원래 흰색이었... 이거? 발바닥까지 더럽네? <laughs> 저 여기 불씨 튀었어요. 전 재밌었어요. 생각보단 들만 하던데요? 불멍이요.
역시.
불멍이 진짜 아무 생각 없어지니까 좋더라고요. 안녕.
컷!